1, 2, 3, 4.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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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Whatever happens to predictability? The milkman, the paperboy, the evening TV. Everybody eventually says that they're as lost as you. So everybody shout it together. Hey, don't sell your dreams so soon.
얘 내버렸어. 방금 이렇게 버렸어. 이제 저거 먹는.
나 손 너무.
감사합니다. 잡고 가이니?
그게 싫은데?
어,
아이나 뭐 하고 싶어?
그거
그거 아이나 있잖아. 이모가 사줬잖아, 그거.
똑같은 거 있어?
비슷해.
다인이도 있어.
근데 그거 없어졌어.
아니야, 엄마가 알아.
엄마가 알고 있어.
이런 거 이쁘다, 아윤아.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이뻐 보여?
봐봐, 이런 거 이쁘잖아.
이런 거 예뻐.
<laughs> 이거 이뻐? Y Z. 맞아, 맞아. 다행히도 이제 외웠네. 다행히도 공부 잘했네. 30분 말아줄게. 힘들어. 자자자. 가자. 다행히 무겁네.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갑자기 무대가 됐어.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걔는 장난감 물고기인데 아이가 잡은 거 여기 넣으면 돼. 나도 빠르다.
<laughs>
봄봄이. <laughs>
<laughs>
이 살살 여기다 풀어줘. 안녕 물고기들아.
안녕 물고기들아, 잘 가.
잘가 물고기들아.
그저 어른 20대를 동경했지만 내가 그렇게 동경했던 20대가 막상 되고 나니 정말 별거 없더군.
다행히.
사춘기를 겪는 아이일 뿐이야. 겁나 오글거려.
이거 누구 얼굴이야?
우디 얼굴?
우디 얼굴이야.
제 얼굴.
응, 우디 얼굴.
왜 이게 빠졌어?
아니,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저 정도면.
그지?
응. 머리 진짜 잘다.
<laughs> 따란.
아우, 이분도 더럽게 벌리고 있어.
어버이네 부르잖아, 어버이네.
야, 네 짝꿍이 계속 짝꿍이.
엄마 진짜 예쁘다.
귀걸이도 되게 예쁜 거 하셨네요, 어머니.
이야.
고추도 안 넣.
뜨거워.
뜨거워, 그래. 아주 뜨거워.
그랬어?
고기 여기 놔줄게, 빨리.
조금 해줬어?
아, 안 해줬어요. 조금 넣을까요?
조금만.
살짝 넣을까요?
응.
아, 소금 넣지 마? 아, 지금 간 맞구나.
조금만 하지.
먹어도 돼.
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
엄마, 엄마.
응. 아유, 잘 먹어.
와.
우와,
음.
밥 먹으면 힘이 날 것 같아.
<laughs> 맞아.
맞아.
그건 맞는 소리다.
담은 것도 한 개 넣어야겠다.
그래, 그래.
응?
아,
아유나, 그거 한마가 그거 다 발골하는 건데 그거 먹으면 어떡해.
엄마 장난감 갖고 가려고 나왔어.
이거 하얀색 없어지도록 멀리 많이 이렇게 펴바르면 돼, 아이나 이렇게.
아윤아.
가요, 엄마 아프대.
엄마 아프대, 간지럽대, 엄마.
엄마 간지러워?
<laughs>
<laughs>
엄마 간지러워?
아윤이가 이렇게 발라주니까 간지럽네.
가요야, 너도 간지러워?
너도 간지럽니?
<laughs>
<laughs>
봐봐, 엄마. 예뻐.
아이고, 참네, 예쁘다.
아이스크림 사주고 자전거 가지고 같이 갈 거야?
응. 먹을 거야, 엄마야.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이거 좀 봐봐, 저거. 할 거야. 계단 타고 있어.
쭈, 쭈. 아, 오, 잘하네.
우리 집에 안 올래? 우리 정말 괜찮을까? 죄졌어?
진아가 온댔거든. 아, 근데 전화가 안 돼. 아.
어?
난 이거 보고 있어.
아니, 다 굽혀가지고 위로다 두고 그랬어.
아, 오, 튼튼해 보인다, 진짜.
음, 음, 괜찮은데?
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나가 엄마가
안 울었어. 진짜야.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고 했어. 엄마도 너무 놀라고 당황스러우니까.
내가 누군지.
아무튼 다시는 그런 하지 마.
안 해, 안 해. 안 해, 난 다시는 안 해.
한 번만 더 하는 거야.
짠.
엄마 이거 받아줘야 깎아.
음.
엄마 봐봐.
응.
엄마? 엄마.
아윤아, 이거 요거트 바크 맛있어, 이거?
이 삼새들도 노래하며 하늘로 날아요. 저 흰 속에 달이 쏜다 이때우 달다 고이나 놀라. 엄마 민키.
귀여워.
민키 민키 민키
미키 마우스.
민키 민키. 성살때는 달다 고기는 열어돌라. 태풍이다. 엄마 태풍이야.
태풍이야?
뭐?
혹시 가위잡이 수 있을까요?
와.
와!
아, 누가
<laughs> 이 정도면 됐지? 응. 엄마 잘게요. 안녕해줘. 엄마 안녕.
나 잘 자.
아빠 저거 타고 가?
응?
타고 가?
이거 스테이크 나니까 흐뭇해졌어. 우와, 맛있겠네. 한입 먹어, 우선. 어, 크다. 좀 잘라줄게. 그치, 애슐리는 치즈케이크지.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 봐서 갖고 와봤어.
응. <laughs>
아, 귀여워서.
어?
엄마 샤워 엄마랑 한 다음에
어떡해.
왜?
묻었어.
엄마랑 샤워하고 아빠랑 이따 책 읽자.
누가? 왜
아빠 닦아줄게, 일로 와봐. <laughs> 다 묻었네.
뭐예요?
편지.
편지예요?
아들 잘 건강하게 잘 낳고 오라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하면 안 돼.
뭐가 들어?
아니, 뭐가 들어왔는지 한번 봐봐.
뭐가 들어있을까?
<gasps> 와!
우와, 아이나.
아이고, 아이고.
예!
나나나나. 아빠 나도 할래.
아이네 같이 하트 그려볼까? 아빠 손 잡아봐.
하트도 그려주세요.
응?
이쁘게.
그리고 얘가 태어날 거예요. <laughs>
와.
가을아, 내일 건강하게 만나자. 아빠가 기다려줄게. 사랑해. 아이고, 사랑해 한번 해줘, 가을이한테. 가을아, 보고 싶어. 한번 해줘.
보고 싶어.
<laughs> 나중에 만나요.
나중에 보자.
안녕. <laughs>
아니야, 하트 그릴 거야?
엄마.
<laughs>
아빠 하트 그려줘.
하트 그려줘? 엄마 하트를 갖고 싶어.
내일 보자라고 쓴 거야?
응. 하트 이쁘지? <laughs>
했다. 하트.
하트 이쁘다.
여기.
거기에 아윤이가 한번 그려볼래?
아윤아? 아, 입에 있구나. 아, <laughs> 실패.
<laughs> 아직도 입에 있어.
아하.
아윤아, 아윤아,
응, 응.
고기 먹었니? 정말이니?
네, 네.
아, 해볼래?
아, 아, 아.
고기 있어. 고기 입에 다 있네.
뭐야, 아직도 있어, 입에?
<laughs>
아이.
또, 또.
아윤아, 아윤아,
응, 응.
맘마 먹었니?
아니요.
정말이니?
응, 응.
아, 해볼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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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먹었네. 잘했어.
아,
우와.